연수막 땡기고.
저기요.
왜 그래?
예, 일 분 남았는데요. 기자회견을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오실 분 오신 것 같고요. 기자님들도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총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본격적인 선거운동 시작하고요. 총선이 이제 한 보름도 안 남았는데요. 여기저기서 이제 정책 의제들을 많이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와 충북 주거복지 포럼에서 공동으로 정책 의제를 제안하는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됐고요. 뭐 정책 의제를 같이 마련했다기보다는 두 단체가 그 마련한 의제들을 각자 발표하는데 같은 날 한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석자 소개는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 상임대표단과 그리고 활동가들 이렇게 같이 와주셨고요. 그리고 충북 주거복지 포럼의 또 준비위원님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대표에서 대표 인사 말씀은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홍성학 상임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홍성학입니다. 보통 우리는 어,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동안 정치에 관심이 없었다가도 선거를 앞두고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신분 차별 없이 한 표씩 누구나 평등하게 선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월 십일이면 봄이 활짝 필 것이고 십오 일 정도가 남았는데요. 진정 우리 삶에 봄이 오기 위해서는 민주주의의 꽃이 활짝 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들이 내세운 공약을 보고 수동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의 뜻을 밝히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의제들을 담아내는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민주주의의 꽃, 선거를 통해서 우리의 뜻이 분명하게 전달이 되고 우리 삶에 따뜻한 봄이 오기를 기대해 보면서 인사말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정책 의제를 저희가 좀 발표할 건데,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여덟 개, 팔 대 정책을 좀 제안 드릴 거고요. 충북 주거복지포럼은 일곱 개 정책을 좀 제안 드릴 겁니다. 먼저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정책을 제안 드릴 거고요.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연대회의에 참여하고 있는 단체들이 분야별로 여러 가지 좀 제안을 드리는데요. 뭐 기후에너지, 교육부터 해서 환경까지 총 여덟 가지 정책을 좀 제안 드리겠습니다. 충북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정책 제안은 어, 공동집행위원장 맡고 계시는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의 이성영 시장님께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충북연대회의가 제안하는 이십이 대 총선 충북지역 팔 대 정책의제 발표 드리겠습니다. 어, 충북연대회의는 정책이 실종된 이번 선거에서 지역 유권자를 위한 최소한의 도리가 지역을 위한 정책을 공약하고 반드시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북지역 국회의원 후보가 오늘 발표하는 의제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당선 이후에 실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어, 여덟 가지의 정책 의제는 이제 첨부된 내용들의 자세한 내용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핵심 내용만 요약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 의제는 기후에너지 분야의 시민주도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입니다. 그 탄소 중립 시대 기여를 위해서 공공재생에너지 확대와 더불어 시민이 주도하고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정책이 취-, 추진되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제안 내용으로는 기업 옥상 태양광 발전시설 의무화, 지역 단위 에너지공사 및 센터 설립 추진, 그리고 분산에너지법 개정 추진 등 여러 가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책 의제는 교육 분야의 교원 정원 확보를 위한 법과 제도 개선안입니다. 그 학생들의 교육권 보호를 위해서 교원 정원의 기준 수립과 배치를 해야 된다는 취지고요. 제안 내용으로는, 어, 초중등 교육법을 개정해서 교원 정원 배치 기준에 대한 조항을 신설하고 또 기존 학급수, 과밀 학급 및 소규모 학교의 학생 수를, 어, 고려한 배치 기준을 산, 산정하는 법을 제정해달라는 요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국가공무원 총정원령을 개정해서 그, 어, 교원 정원을 교원 정원으로 하여 교원의 정원을 공무원 총정원에 포함하지 않도록 하는 내용을 포함해달라는 내용도 어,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정책 의제는 문화 분야입니다. 어, 문화 분야는 문화예술 예산 증액을 제안하는 내용이고요. 지디피 대비 문화예술 재정의 삼 퍼센트를 확보해달라는 요구입니다. 어, 제안 내용으로는 문화예술연합단체에 대한 경상비 보조금의 형평성 마련과 증액을 요구하고 있고요. 예술인의 기본소득 도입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네 번째 정책 의제는 언론 분야의 지역 언론의 정치적 독립성과 지역성을 확보해달라는 요구입니다. 어, 취지는 그 공영방송 이사 선임 시 지역성 대표를 강화해달라는 내용이고요. 지역민의 보편적인 정보 접근권을 위해서 지역신문의 활성화에 필요한, 어, 내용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안 내용으로는 그 권역별 지역방송위원회 설치를 통한 지역 대표성 강화를 위해서 방송법 및 방송통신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달라는 요구고요. 어, 기금 조성 및 지자체 재원 등을 통해서 미디어 바우처 재원을 마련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미디어 바우퍼, 바우처 법제화를 위한 정부 광, 광고법 이런 법령을 개정해달라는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 정책 의제는 여성 분야의 젠더 폭력 관련법 및 제도 개선, 음, 요구인데요. 어, 과거에 제정되어서 현실에 맞지 않는 젠더 폭력 관련된 법과 제도 개선, 그리고 피해자 인권, 기본권 보장이 시급한 상황이므로 좀 이 내용이, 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 내용은 그 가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어, 그 목적 조항에 대한 개정 요구와 오십오 조 이 항에 있는 피해자 보호 명령의 기간 연장 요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내에 피해자 보호 명령 제도 신설 요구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정책 의제, 의제는 이주민 분야의 고용 허가제를 폐지하고 노동 허가제로 실시하라라는 내용입니다. 어, 제안 내용도 역시 이주 노동자의 고용 허가 제도를 폐기하고 그 노동 허가 제도의 입법을 촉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일곱 번째 정책 의제는 정치개혁과 관련된 의제이고요. 정치개혁 관련법 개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선거제 논의를 할 때 거대 양당 중심으로 유불리에 대한 논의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개혁과는, 어, 너무나 먼 퇴행의 길로 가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에 대한 개혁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제안이고요. 제안 내용으로는 음, 민주적 정당성 확대와 연합정치를 위한 결선 투표제가 도입되어야 한다라는 내용과 그 위성정당 방지법을 제정해달라. 그리고 풀뿌리 지역정당 설립 보장을 위한 정당법 개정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정책 의제는 환경 분야의 산업 폐기물 처리 공공성 확대를 위한 법 제정입니다.
어, 산업폐기물 민간 위탁으로 생기는 불평등을 해소하고 농촌 지역 주민들의 환경권과 건강권을 지키고자 하는 내용이고요. 우리 지역에서도 심각한 문제가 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제안 내용으로는 산업폐기물 공공처리에 관한 법률 제정을 요구하고요. 주민감시와 주민피해 실태조사, 사후관리 강화 등에 대한 내용도 담고 있고, 산업폐기물 문제 해결을 위한 민관정 티에프 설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여덟 개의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뭐 전국적인 의제도 있고요. 그리고 지역 의제도 있는데 어쨌건 이 모든 것들이 충북 국민들의 삶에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덟 가지 의제를 좀 제안드리고요. 또 이제 도민들의 삶에 또 중요한 문제는 주거 문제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충북 주거복지 포럼에서 칠 대 의제를 좀 제안드릴 건데요. 이 제안은 충북 주거복지 포럼 양준석 준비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 충북 주거복지 포럼 아마 처음 지역에서 이제 이야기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공식 발족은 되지는 않았고요. 올 하반기에 이제 공식 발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주거와 건강에 관계된 거는 모든 생에 걸쳐 있잖아요. 또 특히나 주거는 우리가 자산가치 형성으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헌법에서 말하는 주거권, 주거 안정에 대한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지역 내에서 여러 이제 단위들이 그런 논의를 해야 된다. 근데 충북 주거복지 사회협동조합에서 중심으로 집수리 활동 좀 많이 했었고 일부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앞으로는 이게 정책적으로 주거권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이야기가 돼야 된다는 측면에서 주거복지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처음으로 저희가 논의를 거쳐서 여러 가지 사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제가 한 일곱 가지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봤을 만한 내용들이 있고 아니면 앞으로 들을 수 있는 많은 내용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매입임대 주택은 가난한 분들의 집에 대한 안정성을 주기 위해서 국가가 하고 있는 사업들인데 문제는 매입임대가 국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수요자들이 가고자 하는 곳에 집이 마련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못한 곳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이 높기도 하고 실질적인 정책의 그 효과성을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입임대 주택을 확보를 할 때 이왕이면 수요가 있는 곳에 확보해라. 또 이 문제를 가지고 어, 또 매입다가 낮다 보니까 적정수 시내권에 필요한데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엘에이치가 국가에서 또 조정해서 하겠다 했는데 서울만 한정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매입임대 주택에 대한 공급량을 확대하고 주관성을 높여라라는 게 첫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거급여라고 말합니다. 기초생활보장법에 주거급여가 이제 발행되고 있는데 현재 충북이 사급지대인데 사 인 가구가 이백이십칠만 팔천 원이 주거급여예요.
근데 이거 가지고는 현재 물가를 반영하게 되면 임대료까지 다 포함하게 되면 실제 비용이 오버되는 경우가 너무 많죠. 현실화 돼 있지 않다. 또 수선 유지 급여라는 게 있는데 물가가 상승에 맞게끔 올라가야 돼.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실제 정책은 존재하나 실효적이 않다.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상승분이 올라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그 임대차 보호법이 있는데 뭐 언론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약 갱신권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한 번 정도 계약 갱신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세입자가 아니라 그 건물주에 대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 불합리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또 세입자가 나가고 나서 새로운 세입자가 왔을 때는 인상분을 상당히 많이 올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임대차 보호법을 개정을 통해서 계약갱신 보장 횟수를 좀 높여라. 그리고 신규 임대차 계약할 때도 임대료 인상분을 적정해서 할 수 있게끔 그런 걸 해야 된다는 거고, 무엇보다 지방정부 역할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가 이런 역할들을 좀 할 수 있는 권한을 좀 가지고 책임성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충북에 열한 개 시군이 있고 충청북도가 있는데 주거복 전달체계라 이야기해서 주거복지센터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많은 지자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청주에는 주거복지센터가 청주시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청주시의 주거센터는 주거 취약계층 상담, 안전, 그 비주거를 살고 계신 분들이 있죠. 그러면 주거 상향 사업들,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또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열 개와 또 충청북도 같은 주거복지에 대한 전담하는 부서도 없고 그런 전달책이 없다 보니까 열 개 기초에 대해서는 주거 전달체계를 만들기 위한 센터를 만들어라. 이 열한 개를 또 통합 운영할 수 있는 충청북도의 그런 주거복지 광역센터를 만들어라. 그 요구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지역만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지역이 이미 하고 있는 사업들이고 효과가 보이기 때문에 우리도 늦었지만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고요. 또 우리가 티비를 통해서 보면 미담 사례로 많이 나옵니다. 뭐 집수리했다, 뭐 했다 나온 이야기죠. 그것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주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거냐. 일 인 가구가 청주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일 인 가구에 맞는 주거 형태가 있어야 될 거고, 시골 지역 노화했던 주택에 대해서 냉난방이나 여러 가지 고민들이 뜯어 고치는 방식이 아니라 대안적인 게 뭐냐. 또 병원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집에 케어가 안 되잖아요. 그럼 돌봄이 어떤 집이 필요할 수 있겠죠. 이런 형태로 서울시에서 제일 먼저 사회주택을 했는데 거기는 비싸니까 시중보다 좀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게 사회주택 방식이었지만 우리 이제 지방에서는 좀 다른 형태의 사회주택이 좀 만들어져서 미래에 대한 주거 안정성을 뒀으면 좋겠다. 그런 측면에서 사회주택과 관련한 법이 제정됐으면 좋겠다는 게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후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게 일반적 상황도 있지만 그 통계를 놓고 보면 전체 건물에서 발생하는 그 온실가스가 전체 기후위기 원인 중 하나가 삼분의 일입니다. 특히나 한번 우리가 이야기 나왔죠. 청주시도 그런 형태에 맞는 건축이 돼야 되는 그렇지 못한 우리가 비판도 좀 있었지만 공공기관이라든지 일반 주택이라든지 신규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탈탄소를 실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을 제가 제안하고 있는데 그 부분도 담겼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 마지막으로는요. 일단 기존의 집을 수리합니다. 아니면 또 청주시가 새로 어떤 정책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실험과 시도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한데 중요한 건 돈이거든요. 돈이 있어야지 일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유일하게 경기도만이 주거복지 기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법제화를 시켜서 주거기본법을 통해서 모든 지자체가 의무적으로 주거복지 기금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지역의 색에 맞는 주거 관련 정책도 만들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 어떨까라는 측면에서 저희가 일곱 가지를 제안하고 있는 거고, 이 내용들은 오늘 발표로 끝날 게 아니라 또 후보자들이 받아주면 좋죠. 국회가 열려서 또 실행되면 좋겠죠. 그것만이 아니라 지역 내에서도 꾸준하게 저희가 충청북도나 청주시나 여러 지자체들과 함께 하나하나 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논의도 만들 수 있는 그런 활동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지역의 주민들의 삶과 아주 직결된 중요한 문제들을 오늘 두 단체가 같이 해서 의제를 좀 발표하게 됐고요. 혹시 뭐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요. 오늘 이렇게 발표한 의제는 저희가 이제 후보들한테 보내갖고 어, 이것들을 의제로 채택해 달라고 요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양준석 준비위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의원 후보들의 의제를 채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에서 계속 좀 공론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알리고 같이 할 수 있는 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